안녕하세요. 오늘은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돼지고기 앞다리살이에요. 비계가 조금 있는 앞다리살을 준비했어요. 그러면은 양념하기 전에 야채 먼저 썰어 볼게요. 양파 좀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버섯 있으면 버섯도 썰어주고, 당근도 썰어, 고추도 좀 매운 고추예요. 대파도 썰어주시고 좀 큼직하게. 야채는 다 됐습니다. 그럼 여기 돼지고기 여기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고추장, 고춧가루, 간장도 좀 넣고요. 올리고당, 설탕 좀 넣어주시고, 생강 갈은 거, 마늘, 마늘도 좀 많이 넣어주세요. 맛술, 후추, 여기에 야채 썰은 거를 다 넣어주세요. 야채가 들어가니까 양념이 조금 부족하네요. 그래서 여기다 고춧가루 좀 넣고 고추장 조금 더 넣었어요. 이렇게 재놨다가 냉장고에 한 삼십 분 놔뒀다가 드시면 고기에 간이 배서 맛있는 돼지고기 두루치기가 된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한 삼십 분 보관할 거예요. 냉장고에 삼십 분 재워놨던 고기예요. 야채 좀 넣고 버섯 넣고 많아서 요 놈만 하겠습니다. 요 위에다가 파를 조금 썰어서 넣겠습니다. 고기가 다 익었네요. 불 끄고 요 위에다가 깨소금 조금 썰어서 이렇게 뿌려주세요. 먹기 좋게. 오늘은 맛있는 돼지고기 두루치기 완성입니다.